비트의 효능이 많이 알려지면서 많은 텃밭에서 비트 재배에 도전을 하고 있습니다. 비트는 파종 시기도 길고 재배기간도 짧아서 키우기 쉬운 작물 중 하나입니다. 하지만 비트 재배를 처음 접하는 분들에게는 정확한 수확 시기를 판단하기에는 다소 어려움이 있습니다. 오늘은 비트 수확 시기와 수확 방법, 저장 방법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봄 비트 수확 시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비트 봄 재배 작형의 경우 3월 초순에서 5월 하순 사이에 파종을 하여 5월 하순에서 7월 하순 사이에 수확을 합니다. 비트는 건조한 환경을 좋아하지 않으며 높은 온도에서도 잘 견디지 못합니다. 따라서 비트 재배 중에 기온이 올라가면 품질이 떨어지기 때문에 봄 파종의 경우 되도록이면 기온이 높아지는 6월 하순 전에 수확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또한 수확 시기가 늦어지면 섬유질이 발달하게 되어 질겨져서 맛이 떨어지게 됩니다. 봄 파종을 할 경우 여름이 되면 생육적정 온도가 넘어서고 가을 파종을 할 경우 겨울이 되기 전에 수확을 해야 하기 때문에 재배기간이 짧은 조생종을 길러서 빨리 수확하는 게 유리합니다. 자신이 심은 품종이 어떤 품종인지 모르신다면 비트의 뿌리 모양을 보고 재배기간을 판단하실 수 있습니다. 뿌리 모양이 둥근 품종은 재배기간이 60에서 70일인 조생종과 중생종에 해당이 되며 뿌리 모양이 긴 품종은 재배기간이 100일 이상인 만생종으로 보시면 됩니다. 파종 후 품종별 재배기간을 계산하여 비트의 잎이 7매에서 8매 정도 자라고 품종별로 수확시기상 뿌리지름이 되었을 때 적절한 수확시기로 판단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비트 수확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비트는 맑은 날 저녁에 수확을 해야 합니다. 비트 수확 시 토양에 수분이 남아있거나 비가 오는 날에 수확을 하게 되면 비트가 썩을 우려가 있으며 추후 저장성이 떨어집니다. 또한 너무 건조하거나 더운 낮에 수확하게 되면 수확한 비트가 바로 시들어 버릴 수 있기 때문에 해가 진 저녁에 수확을 해주어야 합니다. 다음으로 비트는 고구마처럼 깊은 곳에는 있지 않기 때문에 비트 캐는 작업은 적은 힘을 들이고 수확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비트 표면은 약하기 때문에 운반 시 비트 표면에 상처가 생기기 쉬우며 상처 부위를 통해 각종 병원균이 침입하여 추후 저장성이 떨어져 부패의 원인이 되고 품질이 저하됩니다. 따라서 비트를 수확하고 운반하는 과정에서 반드시 2인 1조로 수확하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그리고 비트는 시금치와 기지현상이 심하게 일어나는 작물입니다. 기지현상은 같은 땅에 같은 작물이나 동일한 종류의 작물을 심으면 생육에 문제가 생겨 잘 자라지 않는 현상을 말합니다. 따라서 시금치를 재배한 곳에 바로 비트를 재배하거나 비트를 심은 땅에 또다시 비트나 시금치를 심으면 안 됩니다. 마지막으로 비트 저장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비트는 무의 종류로 무 저장 방법과 비슷합니다. 비트는 영하 온도에서는 썩으며 저장 최적 조건은 온도 0에서 3도와 상대 습도 96에서 98%가 적절합니다. 비트를 한 달 정도 뒤에 사용할 계획이라면 단기 보관 방법으로 싱싱한 비트를 먹을 수 있습니다. 비트를 신문지나 비닐봉지에 하나씩 포장하여 박스에 보관하고 비가 오지 않고 기온이 영하로 떨어지지 않는 서늘한 곳에 보관하였다가 필요할 때 꺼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더욱 장기간 보관을 원한다면 보관한 박스를 비닐로 밀봉하여 보관하면 더욱 오랫동안 신선한 비트를 보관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봄 비트 수확시기 및 수확방법, 저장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텃밭 연구에 큰 도움이 됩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